남자 집안에서 결혼을 밀어붙이니까 괜히 더 부담스럽고 확신이 안 생긴다. 근데 반대로 생각해봐. 그 남자가 결혼 알아서 해 이런 분위기였으면 과연 너 혼자 결혼 이야기 꺼낼 수 있었을까? 결혼이 하고 싶어서 시작한 연애가 아니었으니까. 그리고 지금 말했잖아. 오빠가 좋지도 싫지도 않다고. 전 남친은 계속 생각나고 사귄 지 백 일 됐는데 이미 비교 들어갔잖아. 전 남친이랑도 다시 만났고 밥 먹고 잠자리까지 있었고 그럼 솔직히 말해서 감정이 덜 끝난 거야. 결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직 마음이 정리가 안 된 상태라는 거지. 지금 남자 부모님 사업하고 자산 사십억이래. 근데 마음이 안 간다. 그럼 돈 없었으면 그냥 스쳐 지나갔을 사람이지. 이게 핵심이야. 사랑하는 사람이 돈까지 벌었다면 더 좋아 보일 거야. 근데 돈 많은 사람인데도 안 끌린다. 그건 끝이야. 결혼은 감정도, 타이밍도, 준비도 다 필요해. 지금 너한텐 그 어느 것도 준비되지 않았어. 결혼보다 내 마음부터 먼저 정리해야 해.